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두 점 A와 B가 있는데 이걸 이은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과, 그럼 이 말은 선분 A와 점 A와 점 B를 이은, 이렇게 이었대. 그럼 이거의 수직 이등분선이 하나 나타난대요. 수직 이등분하는 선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수직 이등분선에 X축의 교점을 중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나는 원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어. 맞지? 자, 그러면 여기 중점 좌표를 먼저 찾아야 돼. 이 중점 좌표 구하는 공식은 x끼리 더해서 나누기 2였지? 따라서 얘는 1,2가 될 거야. 그 다음 뭐 할 거냐면 이제 얘네 둘은 수직 이등분이니까 AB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새로운 기울기, 이거를 내가 뭐 CD라고 할까? CD의 기울기를 곱하면 무조건 마이너스 1이 나와. 이게 수직 조건이었지. 따라서 얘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AB의 기울기를 먼저 찾을 거야. 그럼 A 기울기라는 것 자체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 그래서 AB의 기울기는, 이거의 기울기는 4분의 8이 될 거야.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래서 2가 나오겠지. 그러면 CD의 기울기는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 돼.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1,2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만들 거야. 그럼 얘는 y-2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1이 되겠지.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5가 되겠네요. 자, 이때 x축의 교점, 즉 x절편을 중심으로 하겠대. 그럼 x절편 구하는 방법은 y에 0 넣고 x값 구하는 거지? 그럼 y에 0 넣고 x값 구하면 x는 5가 되겠네. 즉 좌표가 5,0을 말하겠지. 근데 이제 이 5,0이 다시 말하면 원의 중심 좌표가 된대. 원의 중심이. 그럼 이거 가지고 x-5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쓸 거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원점을 지난대요. 할 거 많죠? 0,0을 지나간대요. 이제 25 플러스 0은 r제곱이다 이렇게 돼. 맞죠? 그래서 r제곱은 25야. 그럼 r은 이제 5가 되겠죠? 반지름 좌표는, 반지름의 길이는. 그럼 이제 여기 원의 넓이를 구하래. 원의 넓이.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r 제곱이야. 따라서 얘가 반지름이 5니까 25파이가 정답이 되겠죠.